이게 예사롭지 않은데 이 친구. 옛날에 한 가닥 했던 저그 같은데 진짜 마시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진짜 어, 이거 진짜 마신 것 같은데 여러분? 진짜로? 예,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니, 방송 많이 해가지고 좀 쉰 거예요. 자, 저그전 갈게요. 어, 야야야야야야, 뭐해, 뭐해. 자, 요번에는 이제 저그전인데, 잠깐만, 저그전을 어떻게 해야 되나. 앞마당 게이트 하자. 어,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목 잠긴 게 아니고 좀 쉬었어요. 중계 많이 하고 방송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잠긴 건 아니에요. 목이 쉬었어 좀. 며칠을 빡세게 같이 뭐 대학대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자, 앞마당 게이트 갈게요. 어, 게이트가 한 십사 초에 지어졌구나. 저 메이크업 안 하고 머리 안 하고 자고 일어나서 안 씻은 상태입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자기 전에 씻어요, 좀 보통. 자기 전에. 그리고 씻고 그냥 바로 자지. Oh yeah, 다섯 시, 어우, 저그 베이비, 어야음. 자, pylon. 어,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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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싹, spawning pool, spawning pool 칠백이네. 자, zealot 뽑아서 지금 이게 저글링인 것 같거든? 달리지 말자, 그러면. 굳이 달릴 필요 없을 것 같다, 이거. 어, 아니네, 드론이네. 어? 달릴 거 그랬나? 링 두 개밖에 안 나와? 네 개. 어우씨. 어, 야야야, 뭔데? 그거로 죽으면 안 된다. 이... 도망가. 넌 죽으면 안 돼. 아니, 이거 왜 이래? 여기 찍었는데. 랠리를. 씹히나? 단축키가.
자, 포지 짓고. 아, zealot을 안 찍었네. 자, 일단 여기서 사이버도 올려야 되고 할 게 좀 많네요. 자, 사이버를 올리고 캐논을 안 받고 사이버 먼저 올린 거면은 제가 좀 잘 짠 거예요. 예, 근데 좀 조심해야 돼. 이렇게 째다가 죽을 수 있거든. 자, 캐논을 이제 박자고 여러분. 박아야 돼 이제. 자, 공일업도 누르자. 자, 공일업 누르고 zealot은 와리가리 와리가리스. 그렇지. 자, 무리하지 말고. 자, probe는 계속해서 찍어주면서요. zealot도야. 게이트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꾸준하게 zealot 생산해주면 돼요. 아둔까지 올려주고 two gate 맞춰줘야지. 자, 그리고 여기서 hydralisk 또 할 수 있단 말이야 여러분. 캐논 하나 더 받고 corsair 딱 찍어주면서 pylon이 막히잖아. 그러면 pylon 지어야 되겠지. 딱 지어줍니다. 자, 인구수 사십팔이야. 자, zealot 뽑으면 오십 되겠죠? 자, pylon 하나 더 지으면 곧 있으면 뚫리겠지? 뚫리면은 다시 또 막힐 거 아니야. 하나 더 지어주시고. 금방 막힐 거 아니야. 바로 누릅니다. 자, corsair 하나 더 찍고. 네. 자, 가스 먹어줍시다. 아, 가스가 좀 늦었네, 내가. 가스가 좀 늦었다. 자, 이제부터 zealot을 계속 찍어줍니다. spire가 터졌어. 자, spore를 깔고 드론을 쬐고 있네요. 가스 좀 늦었으니까 네 개 넣자, 가스.
네 개 넣고. 아, 여기를 먹었네. 저거 달리면 되겠는데? 아, 야, 저거는 여러분 너무 찐 거야, 여러분. 멀티가 지금 한시 쪽에 또 돌아간다는 건 좀 심각하게 짠 거예요, 심각하게. 가만두면 내가 못 이긴다, 이거. 와, 저렇게 쬐? 몇 점대 만난 거였지? 나 공일업이야. 이거부터 깰게요. 너무 쬐어. 드론 점사. 어, 뭐야. 오씨. 어, 막히겠는데? 어, 뭐야, 막혔어? 어, 뭐야. 어, 이게 막히네. 이게 막힌다고? 속업 누르고? 어, 이거 장기전 가야 되나? 잠깐만. 멀티 먹어야 되나, 이거? 어, 저 왜 막히지? 아, 저 엄청 쬐는데. 장기전으로 넘어가야 되나 본데요, 이거, 여러분. 잠깐만, 이러면 멀티를 나도 지금 빨리 먹어야지, 그럼. 자, 드라군 사업 누르고 일단은. 어, 히덴 이제 올라가네. 안되겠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여러분. 멀티 많이 먹을게, 나도. 병력은 내가 지금 한참 위에 있어요. 견제를 가면서 멀티를 먹으면 될 것 같아. 사다크 땡겨버릴까? 이거? 여러분? 어, 잠깐만. 어, 드론 하나 잡았다. 이러면 여기도 내가 하나를 더 먹고. 어?
아, 씨. 취소해야 되나 이거? 아, 이런. 자, 요, 요거 드랍하면서 조금 이득 볼게요, 여러분. 나 멀티 없다고 조금 방심할 수 있거든, 저기서. 와, 씨. 이걸 예상하고 있어? 어떻게 예상하는 거야, 이거를? 어, 씨. 아니, 이거 못 봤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예상했냐, 진짜. 이거, 이거 감이 되게 좋은데? 허, 씨. 병력이 없는 거를 보고 저거 예상했어. 잠깐만. 멀티 보내고. 자, 이거 나도 근데 이거 이제 견제하면서 멀티 먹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은. 전략적으로 한시를 너무 빨리 먹었기 때문에 저쪽에서 이쪽으로 왼쪽으로, 어, 뭐야, 다커 좀 이득 많이 봤네. 왼쪽으로 좀 올라가가지고 한시 쪽 라인을 견제를 하자. 어, 방금 조금 놀랬습니다. 어, 상대 저그의 감이 너무 좋았어, 방금은. 어, 저거를 예상할 줄 몰랐지. 자, 멀티 그래도 좀 잘 먹었거든. 위쪽에서 올라갈게. 이거 드라군도 조금 뽑아야 되겠다. 한시 쪽만 견제하면 조금 여유가 많이 생길 것 같기는 한데 이거 일단 모를 듯. 반응 볼게요. 드론 되게 많아, 여러분. 어, 이득 많이 봤어. 이런 견제를 통해서 멀티를 먹을 수 있다라는 측면.
야, 뭐야 이거 hatchery. 드론 꽉 차고 hatchery 네 개인데? 완전 쌉고수인가 본데 이거? 우와. 이, 이, 잠깐만, 이거 좀 신중해야 되겠다. 어, 좀 잘해야 되겠는데 이거? 쌉고수였던 것 같아. 쌉고수. 나를 혼내줄 준비가 돼 있는 분이었던 것 같은데? 와, 저 hatchery가 네 개였어? 씨. 방어 좀 많이 하-, 하면서 할게요. 나도 병력이 지금 엄청 많은 건 아니거든, 여러분. 내가 볼 때 이거 나 그 리버 쪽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좀 버티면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도 방어 좀 하고 전략적으로 계속 이거 견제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 게이트 좀 많이 짓고 방어 든든하게 해야 돼, 이거 여러분. 어, 잘하네, 이 친구. 아, 이거 좋다. 어, 드론 뽑는 게 좀 살벌하긴 하네. 너무 좋았어 방금. 어씨, 여기 방어 더 할게요. 리버 뽑고. 저쪽도 지금 수비형 저그야. 그러니까 돈 되는 대로 방어 해야 돼. 멀티를 계속 불려나가고 여기서 옵저버도 뽑아야 돼. 씨. 병력 싸움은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열, 열, 여섯 시를 먹을까? 게임이 조금 장기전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도긴 하다. 저쪽에서 지금 한 시를 빨리 먹고 방어를 해버리는 바람에 여기 다크큰 하나 뽑을까 여러분? 저그가 너무 방어를 잘하는 형태면 나도 저거 뭐 뚫, 뚫을 길이 없어. 대체 올인식으로 하지도 않았고.
Observer overlord나 좀 잡으면서 시야 계속 끄고 여섯 시 라인 쪽을 먹어버리자. 잠깐만. 견제를 계속 좀 하면서 시간을 벌게요. 여기는 캐논 많이 박아야 돼. 나중에 뒷팔로 온다고. 캐논뿐만 아니라 여기는 로보틱스도 박아야 돼. 여기는. 완전 똑같이 반반 가면은 토스가 좋아요. 토스가 나쁠 게 없어. 오히려 저가 불리해. 이런 거 깨는 게 뭐야? 셔틀 하나가 죽었어 또? 이거 합체하자. 아, 이거 방어를 너무 때리는데. 이게 이제 저렇게 방어하면 토스가 진짜 뚫기 힘들어. Sunken lurker 봐 이런 거. 그래서 멀티 먹으면서 똑같이 가는 거예요. 눈에는 눈, 위에는 위. 와, 이거다 이거. 어, 왜 안 돼? 변신이 안 돼 있어. 아이씨, 변신했는데 조금만 더 일찍 했어도. 씨. 잠깐만. <laughs> 좋아. 와! 야, 옵저버 좀 뽑을게요. 다 막았다. 어, 이거 조금만 빨리 돼 있었으면 대박이었겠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렇게 먹어버리면 저쪽 다 먹지. 항상 멀티를 이런 구도에서 먹을 때는 캐논을 아끼면 안 돼요, 여러분. 그냥 돈 되는 대로 엄청나게 박아버려야 돼. 아낄 필요가 없어. 자, 여기도 원래 이제 몰아붙일 때쯤 됐긴 했거든. 어, 어, 씨. 막아볼게요. 내 캐논 많이 지을까 막는 거야, 이거. 지죠?
캐논 많이 안 져줬으면 못 막어. 로보틱스를 항상 이렇게 지어야 돼요. 아, 이게 캐논 안 지으면 여러분 뚫려요. 그냥 뚫려. 예. 십 초도 안 돼서 뚫려요. 끝나요. <clears throat> Dark Swarm 때문에 저그 병력을 못 죽여. 캐논은 이제 시간 계속 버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지지는 거지. 지지면서 막는 거거든. 리버가 나오잖아 이제. 그죠? 지지고 이제 리버를 이쪽에다 좀 갖다 놓고 캐논 위에다가 지지고 견제 가야지, 견제. 근데 이렇게 간다. 그러면은 저그가 말라. 돈이. 저그 돈이 말라요, 여러분. 쥐지 나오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런 전략이지. 어, 나, 어, 뭐야. 아이디가 마재훈인데? 세비요? 아이디가, 아이디가 마, 마인데? 마신데? 어이씨, 몰랐네. 못 봤네. 아이디가 마신데, 걔가 실력이 어느 정도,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 스타하는 걸 안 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겠네. 마지훈이 게임하는 거 본 사람 없잖아. 거의 뭐 한 십몇 년 동안 스타크래프트를 하나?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집에서 그냥 게임하면 하는 거잖아, 그죠? 뭐 ladder도 돌리고 공방도 돌리고 그럴 수 있잖아. 아니, 오, 에이피엠이 사백인데? 아니면 십 년 만에 하는 건가? 근데 멀티를 여기를 먹고, 여기 원래 엄청나게 빨리, 그러니까 보통 빨리 먹는 것보다 더 빨리 먹었거든. 그리고 이거 막던데. 근데 저도 진짠지 아닌지 궁금하긴 하네요. 막 되게 오래간만에 막 오 년 십 년 만에 하면 당연히 실력이 좋을 수는 없거든요. 음, 일주일만 안 해도 손이 썩는데. 근데 에이피엠이 사백이야? 오에 늘리고. 오, 이거 공일업 튀어나오는 거 노리고 방업을 해. 전략 보소. 어, 그리고 나는 <laughs> 끝날 줄 알았는데 아까 그 방, 방일업 돼가지고 싸워가지고 저글링이 센 건가? 어, 이거 되게 빨리 먹더라고. 그러니까 공발질업 예상하고 방업 빨리 누르면서, 그러니까 질럿은 어쨌든 질럿이 공일업이 되고 저글링이 방업이 안 되면 두 방에 죽거든요. 방업이 되면 저글링 방업이 되면 세 방에 죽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질럿이 공일업 때 효과가 없어지죠. 예, 질럿 압박이 별로 없으면 그걸 노리고 한시를 되게 빨리 먹은 것 같아. 근데 운영은 되게 나쁘지 않거든. 운영적인 측면은.
여기다 건물 짓고. 와, 이거 진짜 맛인가? 여러분? 드론 되게 잘 추가하는데? 뭔가 느낌이 원래 되게 잘했던 사람이 오래간만에 게임한 느낌인데? 잠깐만. 와, 씨. 방일업이 됐었구나. 어쩐지 내가 공일업 돼가지고 이거 이득 엄청 볼 줄 알았는데 그래서 바뀌었구나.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저글, 저글링 방일업 된 거. 방일업이 됐었구나. 아, 이거 진짜 맛인 것 같은데 여러분? 진짜로? 그러니까 옛날에 막 엄청나게 잘했던 사람이 되게 오래간만에 하면은 당연히 좀 잘한 사람 못 이기겠지만 이런 식으로 공발업 zealot 딱 노리고 방업 이렇게 때리면서 이게, 이게 전략이 되게 재밌거든, 저그 입장에서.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뭐, 어, 뭐 ladder 뭐 진짜 S 이상 뭐 잘하는 애들 아니면 충분히 ladder 애들 때려잡을 수 있거든요.
케이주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스타가 뭐가 중요합니까? 다현이가 최고지.
그래서 ladder 게임 즐기려고 들어온 것 같은데, 어, 근데 옛날에 초고수였지만 게임 안에서 당연히 실력이 좀 줄고 옛날 향수가 나는 빌드도 좀 쓰는 것 같고 뭔가 좀 범상치가 않기는 한데, 야, 아, 여기를 이렇게 빨리 먹다니. 음. 그러니까 여기를 빨리 먹으면 토스가 사실 압박 되게 받아요. 왜냐면 이제 여기까지 돌리고 나서 hatchery가 열대 개 되거든요. 하이브 터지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밀어붙이거든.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멀티 많이 먹었잖아. 미리 그렇게 멀티 공사 안 했으면 그냥 뽕뽑기 해서 뚫어야 되는데 나는 그냥 멀티 먹는 쪽으로 선, 선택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멀티 못 먹으면 나중에 저그 물량한테 그냥 밀려요. 쓸려요. 근데 에이피엠 좋다. 잠깐만, 이거 진짜 나 이거 놀랬다니까? 지금 보면은 다크 드랍 알고 있어. 이거 본진 못 봤거든요? 봐봐. 나 지금 다크 드랍 준비하고 있거든? 근데 이거, 이거 지금 감각이 좀 예사롭지 않은 거야. 내가 본진을 앞마당 못 봤어. 근데 이거 삼땡이 보고 있었거든? 삼땡이 보고 있었는데 내가 지금 병력이 없어요, 지금. 왜냐면 지금 열한 시랑 아홉 시 투멀티 먹고 있거든? 근데 여기도 병력이 없잖아. 그리고 센터로 나온 병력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지금 감각적으로 다크 드랍 안 거야. 이거. 감각적으로 다크 드랍 안 거 같아. 이거 hatchery 지금 네 개 짓고 있지. 내가, 내가 볼 적에 내가 점프로 아니었으면 이거 그냥 썰렸을 것 같은데. 나는 어쨌든 저는 게임은 계속 했잖아요. ladder랑 공방이랑. 야, 이거 지금 알고 있어. 이거 안 보고도. 아니, 아니야. 저 방송 그리고 낮방송 잘 안 해가지고 제 방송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이거 그냥 감각으로 안 것 같아. 음, 아홉 시 갔는데 멀티가 엄청 빠르지도 않은 것 같고 여기 zealot 두 개 있고 여기 zealot 뭐 병력이 한 부대도 없고 그래가지고 드랍이구나 하고 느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점프로들이면 알아요. 점프로들은 일꾼 숫자 보고 대략 어떤 빌드 쓰는지 알고 병력 숫자 보고 뭐 하는지 알아요. 그리고 옛날에 잘했던 사람들이 게임을 안 하면 이게 손이 죽는 거지 머리가 죽는 건 아니거든.
저 같은 경우에도 제우, 도재욱이나 현제나 보는 거 보면 다 이해가 돼. 머리로는 다 이해되고 머리로는 나도 할 수 있겠다 해 생각해. 근데 그게 손이 안 따라주는 거거든. 예, 머리가 죽지는 않아. 근데 이를테면 상대방이 어떤 식의 플레이 할 거를 지금 이 저그처럼 알고 있어도 손이 잘 안 따라줘서 막 버벅대다가 이렇게 당하는 상황은 많이 겪을 수 있어. 나도 그러니까. 어, 근데 이거 여기 이렇게 놀리, 늘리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이게 예사롭지 않은데, 이 친구. 옛날에 한 가닥 했던 저그 같은데. 진짜 맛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진짜, 진짜 맛인데 게임 오랫동안 안 하면 어쩔 수 없어. 이런 실력이 나올 수밖에 없어. 근데 그 가다, 그, 그건 있지. 그 옛날에 그런 그 폼, 어, 옛날에 그 폼, 이런 거는 있지. 그 머릿속으로 또 그리는 능력 있잖아. 어떤 식으로 멀티를 먹고 어떤 식으로 드론을 팍팍 째고 이런 거. 어, 깜짝 놀랐잖아. 나 이거 지금 셔틀 드랍 갔는데 hatchery 다 펴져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지금 hatchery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개예요. hatchery 아홉 개. 근데 이것도 내가 만약에 견제를 아예 성공을 못했으면 저그가 몰아붙이는 속도가 좀 빨라졌을 텐데 이백도 빨리 채웠을 거고, 견제 성공해가지고 지금 멀티 잘 먹고 상황 좋아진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만약에 주작을 했던 맛이다. 어, 근데 게임을 너무 안 해서 이런 지금 경기력이 나온다. 근데 만약 한 달, 두 달 빡세게 게임을 한다. 뭐 어느 정도 좀 올라오죠. 어느 정도 좀 올라오지. 그러니까 저그가 이제 화면 전환도, 화면 전환은 뭐 최종 다 빨라야 되는데, 마시 같은 경우는 내 기억으로 이렇게 왼손으로 병력을 되게 잘 뽑았었거든. 그래서 저그가 이제 hatchery 부대이정하고 왼손으로 병력 뽑는 게 좀 어렵기는 해요. 되게. 되게 어려워, 그거. 웬만큼 잘하는 사람 아니면 하기 어렵거든. 근데 왼손으로 원래 병력을 되게 잘 뽑았던 걸로 기억하거든. 그래서 운영이나, 운영이나 물량이나 이런 게 당시에 뭐 주작하지 않았을 때 경기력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상당히 경기력 자체는 훌륭했었거든. 근데 이제 주작을 하면서 나락으로 떨어진 거지. 어떻게 알아채는 걸까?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전프로들은 일꾼이 몇 마리 있는지만 보고도 뭐 할 줄 알아요. 그리고 병력이 이 시간대에는 예를 들어 한 세 부대 정도 있어야 되는데 한 부대 반밖에 없어. 그러면 그 얘가 뭘 준비하는구나 대략적으로 눈치 다 채요. 그러니까 점프로 하고 대회 나가고 우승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랑 보는 눈이 달라. 프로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는 거야 다. 제가 설명을 드리잖아요. 제 얘기를 잘 들어, 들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눈치가 되게 빨라지는 거지, 가만. 그러니까 나도 이거 지금 여기 눈치를 채고 있었잖아. 이거 그래서 여기서 다카큰 뽑을까 하고 뽑은 거잖아. 근데 조금 늦었지. 어, 저그가 좀 더 빨랐지. 이거 아까 전에 내가 완성시켰어도 그 멜스톰은 쓰기 어렸을까, 마나 안 차가지고.
근데 이것도 저그가 좋은 판단은 맞는데 내가 이걸 알고 있었지. 그래서 막힌 거지. 그러니까 이러면서 그러니까 여기 저그 입장에서 여기를 밀어버렸으면 이제 다음 이제 여섯 시나 다음 멀티 공략하기가 쉬워요. 예, 이게 스타팅 멀티 하나 민 게 되게 크기 때문에. 근데 여기를 못 밈으로써 되게 급해지죠. 급해지죠, 매우. 저그가 되게 불리한 구도라서 아마 어디 한 군데를 한번 밀어보자. 그래서 못 밀면은 주지다. 이런 생각으로 밀었던 것 같아요, 여섯 시를. 근데 이미 캐논 공사 다 끝났지. 근데 어쨌든 제가 게임 해볼까 그 범상치 않은 친구긴 한 것 같아. 왕년에 좀 한가닥 한 것 같은데 게임 너무 안 해가지고 어, 실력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좀 운영 능력이 나쁘지 않거든. 과거 마시가 사실 운영이 되게 좋았거든. 그 친구 참 나쁜 짓만 안 했어도 아유, 지지. 이거 다 알고 있는 거야. 도, 돈은 있는데 어차피 여기 실패하고 드랍 실패하고 다른 멀티 여기를 만약에 밀었으면은 여기 밀었어도 내가 유리하긴 하거든. 근데 밀었으면은 주지 안 치고 해봤을 거야. 돈 있고 그래서 셋이랑 여섯 시 먹으면서 끝까지 한번 해봤을 거야. 내가 보기에. 예. 근데 여기 못 밀어가지고 본인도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열두 시도 먹는 거 알고 있었거든. 보고 있잖아. 여기 못 밀어서 안 된다 싶어서 나갔어. 궁금해. 이게 왜, 왜 이렇게 궁금하지? 아, 진짜 마실 확률도 좀 있다라는 생각이 어, 드는 이유가 뭐지? 근데 어쨌든 예, 나도 이거 아이디 중, 내 게임할 때는 아이디 신경 안 쓰고 해가지고 못 봤거든. 리플, 아, 게임 끝났는데 아이디가 <laughs> 마시 아이디네. 그래서 리플을 좀 꼼꼼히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긴 이겼어.